이런 후보 처음입니다. 목포 역사상 첫 경제통 국회의원 예비후보. 경험이 다르면 결과가 다릅니다. 경제정책 전문가 국회의원 예비후보 우기종. 우리가 먼저 변화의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목포시 예비후보 기호 1번 더불어민주당 우기종. 경제정책 전문가 전남 예산 6조의 신화 우기종. 오직 목포 경제정책 전문가 더불어민주당 우기종. 제21대 국회의원 선거 목포시 예비후보 더불어민주당 우기종.